일단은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제가 솔직히 사전에 여성 게스트분을 섭외를 해서 제가 흉가 방송을 하려고 그랬는데 주변에 아는 여자가 한 명도 없네요. 페이스북에다가 내가 글을 썼어요. 페이스북에 나랑 흉가 같이 여성분 있냐고 글을 썼는데 그 댓글이 오고 있는데 그냥 가고 싶어요 라는 거지 진짜 가고 싶은 여성분은 없나봐. 오케이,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응원 고맙습니다, 형님들. 뭐야, 뭐야. 염주가 갑자기 내려가 버려. 이 씨불. 잠깐만, 염주가 내려갔어요. 잠깐만요. 예, 여기는 말로만 흉가가 아니라 진짜 흉가예요. 여기서 방송을 하다가 사람은 아닌데 빛에 의해서인지 모르겠는데 귀신 형태가 찍혔거든요. 소리 저만 들은 거 그거 진짜 귀신 맞아요.
어. 하, 일단 내가 귀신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laughs> 네가 너무 진심으로 말하기 때문에 나도 지금 믿고는 있는데, 음, 음.
그러니까 형, 나중에 형님도 경험을 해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형 귀신 맞다니까요. 진짜 100%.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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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씨, 뭐? 잠깐, 잠깐, 뭐 이거?
처음에 나무까지 그런 건 줄 알아가지고.
아, 빛에 반사된 것 같긴 한, 잠깐만.
아, 빛반사 절대 아니에요.
달걀형에다가 눈 파여 있고 광대뼈 같은 모양이네, 진짜 이거는.
아, 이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귀신 맞아요.
어. 와.
누가 봐도 이건 귀신이거든요, 진짜로. 예, 여기거든요. 갑니다. 예, 하나하나 고맙습니다. 와, 거짓말 아니라 여자가 비명 질렀어. 진짜 거짓말 아니야, 여자가 비명 질렀어, 진짜. 죄송합니다. 아, 창문 저거 문양이에요, 문양. 창문은 문양입니다, 문양. 예, 시청자분들 12시가 지났습니다. 귀찮으셔도 추천과 즐겨주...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광명진언 옴 아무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지바라 프라바르 타야훔. 이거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엄마가 써준 거예요. 불교 단어입니다. 불교. 이거 주문 외우니까 하나도 안 무서워요. 엄마 방송 보고 있어? 엄마 말이 맞네. 엄마, 나 밥 잘 먹고 씩씩하게 살게. 귀신 형태가 나온다. 그럼 다 개 주작입니다. 왜냐? 일반 카메라 화질로는요, 귀신을 담을 수가 없거든요. 만약에 귀신 형태가 내 방송에 찍힌다. 그거는 빛에 의해 반사된 물체입니다. 인정하시죠? 일반 카메라에는 절대 귀신이 찍힐 수가 없습니다. 다 먹었어요. 나는 원래 밥을 조금 먹는 사람이니까 조금 먹고 집에 빨리 갈게요. 잠시만요. 형, 나 진짜 거짓말. 광명진언 옴 아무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지바라 프라바르 타야훔. 소리만 났지 아무런 이상현상 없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한승아, 형 명준이 형인데 여기 국민인데 혹시 올 수 있니? 누구세요?
여보세요?
한승아 출발했어?
지금 나왔는데.
지금 집에서 나왔다고?
네, 아버지가 차를 안 빌려줘서.
아버지가. 아빠가 차를 안 빌려주지?
네, 열심히 뛰어갈게.
아, 뛰어온다고? 벽 좀 박박 긁어봐! 박박! 박박 긁어봐! 씨부레. 아까처럼 긁어보시지? 자, 동생이랑 저랑 뭐 할 거냐면은, 바로, 분신사바라는 거 아시죠, 시청자분들?
영이시여, 영이시여, 잠든 당신의 영혼을 깨워 소원합니다.
근데 조명 꺼도 보이나?
푸는 거.
푸는 거?
만약에 되면은 푸는 거면.
아, 만약에 끝내는 방법은 귀신님 끝내도 되겠습니까? 해서 이응으로 가면 끝내는 거래.
안 가면요?
안 가면은 비를 해.
에?
한 5번 해보자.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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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님 오셨습니까? 귀신님 오셨습니까? 아, 천천히 하라는데. <laughs> 개그 하냐고요? 알았어요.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아, 근데 얘네 한국말, 아, 이거 영어잖아.
일본어 아니?
일본어야?
네, 일본어.
그럼 한국말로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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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한 번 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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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한 번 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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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한 번 더. 오세요, 오세요. 오케이. 아, 염주 껴서 안 왔다고? 오케이. 그럼 염주를 뺄게요. 아니, 아무리 해도 안 와. 아, 미친놈들이라고요? 아니, 왜요? 아니. 분신 사바 해봤자.
뭐야, 뭐야.
뭐야?
돌.
돌소리 났지?
응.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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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이거는 이제 가야 돼. <laughs> 아, 웃지 마요. 죽을 것 같아요. 웃지 마요. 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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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리. 오셨습니까? 미수가, 진수가, 옥자야, 왔니? 응, 안 왔대. 인정? 안 왔대, 안 왔대. 안 왔대, 안 왔대. 안 왔대, 안 왔대. 안 왔대. 아, 형님, 노인정, 노인정 하시는데 좀 살려주세요, 형님들. 까꿍.
와, 진짜 시키는 거 다 하는 BJ도 몇 없다, 진짜. 와. 이거 하고 이제 소금 뿌립니다, 소금. 잘 태워야 돼요, 이거 진짜. 아, 찰리찰리는 펜도 버려야 된다고요? 아, 그래? 버리자.
나 펜 주머니에 넣어놨는데, 짜증나게.
아, <laughs> 펜 주머니 넣어서? 부셔버리래. 잉크 못 쓰게. 응. 쏘, 쏘, 쏘. 하늘에서, 아따, 아따, 아따. 흉가 방송을 해봤자 귀신은 안 나와요. 다 아시죠? 흉가 방송 해봤자 귀신은 안 나오는데, 아까 저 혼자 있을 때 소리 났던 거는 다 진짜예요. 혼자 있을 때 소리 났던 건 다 진짜예요.